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지금 폭염이 지속되고 있죠? 이 crested gecko 키우는 사람들한테 가장 힘든 그런 계절이에요. 이 파충류 키우신 분들한테는 약간 좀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이 있어요. 여름이 되면 crested gecko가 타노스 당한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한국의 여름은 상당히 더운 편이에요. Crested gecko한테 적정 온도는 한 25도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한국 여름의 피크는 35도가 넘어가지?
네.
최근에는 이제 그것보다 더 올라가고 있고 야간 온도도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 여름철에 crested gecko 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뭐 에어컨을 24시간 틀어놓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고, 또 여름엔 휴가철이 있다 보니까 이 휴가철에 이 crested gecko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이 제일 많이 선택하는 것 중 하나가 이 아이스팩에 대해서 선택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아이스팩 뭐 일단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기본적인 아이스팩이에요. 뭐 종류들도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이거를 사육장에 넣어놓는다 또는 이렇게 올려놔서 사용을 한다. 확실한 거는 이 아이스팩은 도움이 돼요. 도움이 되긴 하는데 이거는 보조 도구예요. 장시간 동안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란 상당히 어려워요. 이것만 있으면 충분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아이스팩의 지속시간이 사실상 길지가 않기 때문에 본인이 잠시 외출을 하거나 이럴 때는 일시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긴 하지만, 뭐 여행을 가신다거나 장시간 방치를 한다거나 이러면은 개체한테도 이제 급격한 온도 변화가 여러 번 생기기 때문에 상당히 관리하기 힘들어지는 부분이거든요. 이 아이스팩을 사용을 하셔야 된다고 그러면 그럴 때는 아이스팩을 그냥 두기보다는 최소한 어느 정도 수건 같은 걸로 감싼다거나 해가지고 열에 약간 낭비를 막고, 한 번에 냉기를 강하게 내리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약간의 서늘함을 좀 오랫동안 유지시킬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스팩을 통으로 올려놓기보다는 어느 정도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저 같은 경우에는 수건이나 아니면 헝겊 같은 걸 감싸서 올려놓거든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은 이제 결로도 좀 덜 생기고, 그리고 온도의 유지도 조금 더 장시간으로 되긴 하는데, 그래도 길어봐야 한 5시간에서 6시간 이상 사용은 살짝 어렵다에 대해서는 알아두셔야 돼요. 그런데 나는 여행을 가는데 뭐 2박 3일 또는 3박 4일 동안 친구들이랑 여행을 갈 건데 그때는 crested gecko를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그런 경우에 정답은 그냥 누구한테 맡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실 방법이 없어요. 본인이 24시간 동안 에어컨 틀어놓고 나가실 게 아니면은 아이스팩이나 이런 걸로 관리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변 분들한테 맡기는 건데, 근데 다만 그것까지 알아두셔야 돼요. 그 주변 분들이 얘 밥 먹는 거 진짜 밥 먹이는 거 무서워한다, 진짜 절대 못 먹인다고 한다, 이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은 차라리 그 3박 4일 동안은 그냥 밥을 주지 말아라. 얘네들은 파충류거든요. 그 기간 동안 안 먹으면은 물론 배는 고프겠는데 사실 생명활동에 지장이 생길 정도 아니니까 다만 최소한의 수분 공급만 해줘라. 그 정도만 해도 관리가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얘네는 밥그릇만 넣어놔도 어느 정도의 관리가 되기 때문에 여기 사육장에다가 이 작은 gecko한테 밥그릇 하나만 넣어놔도 얘네들은 이제 슈퍼푸드만 넣어놔도 그걸 알아서 먹잖아요. 그래서 관리가 어렵진 않지만은 그것조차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분무질만 해줘라. 그러면 3박 4일 정도는 특별히 이 지장이 없거든요. 이 여름철엔 애들이 수분 부족 때문에 갑작스러운 폐사가 있을지언정 먹이 활동으로 인한 문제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 만큼 그 정도 관리만 해주시고, 30도까지는 crested gecko가 어찌어찌 버텨요.
물론 막 정상적이진 않고 막 탈피 부정과 먹이활동 저하 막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만은 그 이상의 온도가 되면은 애들이 진짜 언제 핵가닥할지 모르니까 항상 좀 주의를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름철에 정말 더울 때는 이 아이스팩이 길어봐야 한 4-5시간만 가도 냉기가 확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걸 보조 도구라는 생각을 갖고 이거에 너무 의존하면 안 된다. 생물 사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현수야? 돈!
돈.
돈입니다. 백날 사랑이 있어도 이게 사실 안 돼요. 항상 관리비와 유지비는 어느 정도 들어간다는 거에 대해서는 꼭 염두에 놓고 사육을 하셔야 돼요. 진짜 말도 안 되는 도구들로 사육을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지출이 나갈 걸 계산해 두고 사육을 해야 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작은 도마뱀 crested gecko baby들 많이 키우시는데 이 친구가 고온에 버텨봐야 얼마나 버티겠습니까? 이 친구들 잘 키우려면 그만한 투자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요. 이게 안 좋은 소리로 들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사실 투자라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아무튼 지금이 7월 말인데 조금 있으면 8월이 되고 이제 막판 그 열대야나 고온이 엄청 좀 심하게 계속 유지가 될 텐데 지금 시기에 crested gecko들 아프지 않게 키우시려면은 항상 어느 정도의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는 감안하고 사육을 하시기 바라고요. 쉽게 키우면 그만큼 애들이 쉽게 갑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런 부분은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뭐 여기서 또 광고를 하나 하자면은 저희 더쥬 매장이 이번에 신세계 스타필드와 함께 팝업을 진행하기로 했는데 하는 김에 저희가 crested gecko를 지금 업체분들이 대략 노멀을 한 250마리 정도 이제 보내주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많은 개체들이 저희 더쥬 매장과 스타필드로 이제 도착을 할 건데요. 저희 매장에서도 다양한 개체들 분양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열심히 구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고도 더쥬 매장에는 어마무시하게 많은 그 crested gecko 용품이 있으니까 오셔서 이 아울렛 쇼핑하듯이 다양한 용품들 구경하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여름철 다들 잘 견디시길 바라고요. 지금 시기 잘 견디면은 또 가을철이 되면 사육 난이도가 확 내려가요. 그러니까 지금 한 길어봐야 2, 3주 동안이긴 한데, 아 그리고 또 하나, 아이스팩 올릴 때 통으로 이렇게 올리지 마세요. 이 온도 쇼크가 갑자기 몇 번씩 반복되다 보면은 개체 컨디션이 엄청나게 문제가 생기거든요. 절반 정도만 씌워주세요. 그리고 항상 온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놔도 여기가 개방된 장소냐 아니면 또는 되게 좀 밀폐된 장소냐에 따라서도 온도 유지력이 되게 다르거든요. 설치를 해놓고서도 온도를 항상 체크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스팩 같은 거 깨끗하게 닦아 놓으시고요. 여기 생긴 결로 같은 경우는 애들이 먹어도 문제는 안 생기는데 이게 들어오면은 더러움을 먹는 거잖아요. 깨끗하게 닦아서 써주세요. 아이스팩 말고도 제가 옛날에 자주 썼던 건데 그 페트병 있잖아요. 이 그 500ml인가? 그거 한 냉장고에 서너 개 정도 얼려놨다가 한 개씩 돌아가면서 써도 그걸 수건 같은 걸 잘 둘러서 사용하면은 지속시간이 그래도 한 3시간 이상은 가거든요. 뭐 물론 집안 온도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이거 되게 생각보다 잘 사용했었습니다. 그걸 돌아가면서 계속 쓰는 거예요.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전화해가지고 녹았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바꿔달라, 아니면 형제들한테 전화를 했어도 이때 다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